안녕하세요. 강연재입니다. 지금 이 공수처의 오동운이 윤 대통령을 향해서 집단 광기를 부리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 현직 대통령인 한 사람을 향해서 정말 이런 표현까지 쓰고 싶지 않습니다만 여러 명의 사람들이 마치 개 한 마리를 끌고 다니면서 집단으로 괴롭히고 모욕을 주고 희롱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정말 폐악질도 이런 폐악질이 없습니다. 너무 지독합니다. 공수처가 1월 20일자로 윤 대통령에 대해 강제 구인을 시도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은 공수처의 모든 수사에 대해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는데요. 이 진술 거부권, 우리가 소위 묵비권이라고 말하는 이 권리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에게나 보장돼 있는 헌법상의 이 형사재판과 관련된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권리입니다. 윤 대통령 역시 형사수사를 앞두고 이와 같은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고 있는 것인데요. 또 이러한 묵비권 행사가 지금 부당합니까? 이 권리는 이 권리 자체로 순수하게 이 개인이 행사하느냐 마느냐가 개인에게 달려있는 권리입니다. 누구도 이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으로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윤 대통령께서 이 공수처의 모든 수사에 대해서 묵비권을 행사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공수처의 이 불법적인 행태에 있는 것이죠. 게다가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일주일에 2회씩 하루 종일 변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있었던 그 변론에 대해서 변호인단이 정리를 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또 바로 이틀 뒤에 있을 하루 종일 있을 그 변론을 준비해야 되는 시간도 필요한데 도대체 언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까? 특히 변호인단은 변호인들끼리 모여서 재판 준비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당사자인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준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재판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헌법재판소의 진행 과정이 굉장히 부당한 측면이 있는데 그 헌법재판소 재판을 충실히 따라가는 데만 해도 윤 대통령께서도 따로 이 공수처의 조사라든지 수사에 응할 수 있는 객관적인 시간조차 없는 상태인데다가 이 사람을 완전히 조져 죽인다는 말이 있죠. 목 졸라 죽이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왜 강제구인 시도가 집단 괴롭힘에 불과한 폐악질인가? 이 수사의 실효성을 위해서 강제구인도 하고 계속 수사를 어떻게든 하겠다는 것이 이 강제구인의 목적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공수처의 수사에 대해서 조사에 대해서 어떤 진술도 하지 않겠다, 묵비권 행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윤 대통령의 이 신체를 강제로 끌고 공수처 이 조사실에 데리고 와도 윤 대통령은 묵비권을 행사할 거란 말이죠. 강제 구인의 실효성이 없는 겁니다. 실효성이 이미 없는 것이 명백한 이런 강제수사, 강제구인이라는 조치를 계속 취하는 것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집단적으로 괴롭히고 완전히 심리적으로 무너뜨리고 신체적으로도 굉장히 지치게 만들어서 윤 대통령이 국민 앞에 말한 끝까지 싸우겠다, 이것을 무력화시키겠다는 소리밖에 안 됩니다. 포기시키겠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네가 끝까지 버틸 수 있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오동운의 이와 같은 모든 시도들이 오로지 민주당의 충성 맹세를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한 광기 어린 집단적 괴롭힘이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오동운이라는 사람은 정말 이 수사기관의 장으로서의 어떤 인권의식도 없고 공정성도 전혀 없고 아주 지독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빨갱이식 수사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을 조져 죽이는, 목 졸라 죽이는, 괴롭혀서 죽이는, 헌법이 부여한 정당한 방어권을 스스로 포기하게 만드는, 수사를 위한 실효성도 없는 행위를 계속해서 함으로써 전 국민 앞에서 정말 개 한 마리 끌고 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모욕을 주고 수사를 위해서도 불필요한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공수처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스스로도 윤석열 대통령이 조사에 응하지 않고 묵비권을 행사해도 자신들은 구속영장을 청구하기에 충분한 증거를 갖고 있다고 했고, 그래서 구속영장 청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차은경이라는 판사가 증거인멸 우려 있다, 딱 이 한 줄로 현직 대통령의 구속영장 발부한 거 아닙니까? 이런 무성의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국민이 마치 자기가 이렇게 말하면 다 들어야 돼, 내가 이렇게 말하면 이것이 진리야, 법이야, 정의야, 나는 윤 대통령 앞에, 국민 앞에 어떤 합당한 사유도 내가 설명할 의무가 없어. 그냥 내가 이렇다고 하면 알아들어. 구속돼. 이런 시건방진 태도로 영장을 발부했단 말이죠. 어쨌든 지금 이 공수처 오동운의 윤 대통령에 대한 강제구인 시도는 명분도 없고 실효성도 없이 오직 윤 대통령을 집단적으로 괴롭히겠다. 그래서 굴복시키겠다. 포기하게 만들겠다. 라는 의도로밖에 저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심각한 폐악질입니다. 이날 공수처는 검사와 수사관들을 보내서 윤 대통령에 대한 강제 구인을 시도했는데요. 마침 윤 대통령 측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재판소 이 변론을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힘든 상황입니다. 일정을 워낙 헌법재판소가 일방적으로 몰아붙이고 있기 때문이죠. 마침 이날도 윤 대통령 측은 변호인단과 저녁 9시 반까지 탄핵 심판 변론 준비를 위한 접견을 이어갔던 겁니다. 이번에 강제구인 실패했지만 또 재차 강제구인을 시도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동운 씨는 오늘날 이와 같은 모든 행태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인물입니다. 빨갱이식 수사입니다.
현직 대통령 한 사람을 집단 이지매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공수처의 이러한 행태 상황에서 또 경찰도 이 서부지법 사태와 관련해서 아주 신이 났습니다. 이제는 아예 윤 대통령 탄핵 무효를 외치는 모든 집회를 일단 불법과 폭력 집회라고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불상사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최루액, 삼단봉과 같은 진압 수단들을 쓰겠다고 지금 슬슬 언론에 유포하면서 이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단독 기사로요. 경찰이 불법 폭력 집회에 최루액 삼단봉 사용 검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스프레이로 최루액을 뿌리거나 삼단봉을 사용하는 것이죠. 현재 이 탄핵 무효 집회의 폭력성이 상당하다라고 인정한답니다. 그래서 이르면 대규모 집회가 열리는 이번 주말부터 사용을 고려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게 착착 진행이 되는 겁니다. 사실 서부지법 사태는요, 그 시위자들이 경찰과 같이 어떤 사람의 신체를 해치는 쪽으로 갔던 건 아니거든요. 문제는 이와 같은 이 서부지법 사태를 빌미로 이제 마치 국민들의 모든 탄핵 무효 집회가 불법 집회, 폭동, 일부 극우들의 난동인 것처럼 몰아가는 빌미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경찰의 이들에 대한 강압적인 진압마저 지금 정당화하기 위해서 슬슬 포석을 깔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국민들이 보다 현명하게 대처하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철저히 보란 듯이 어떤 신체적 움직임도 없는 상태에서 오직 한자리에 모여서 함성만 질러주면 어떨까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이 종북 좌파 빨갱이 같은 자들에게 국민혁명의 성격을 갖고 있는 이번 집회를 무력으로 진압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 싸움 끝나지 않았고 우리는 계속 이 국민혁명을 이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종북 좌파와의 싸움은 끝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저들의 프레임에 절대 휘말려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공수처의 오동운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응분의 대가를 꼭 치르게 해야 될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